저 무슨 아셨습니다. 144001-1235. 자, 144 시리즈인데요. 야, 여러분들 지금 제가 어퍼 데크가 있어요. 이게 휘어져 가지고 이게 힘을 못 받았거든요. 이게 약간 일단 휘어지기도 휘었는데 샤프트도 휠 정도로 굉장히 충격을 많이 받았잖아요. 그러면서 이게 움직이니까 되게 뻑뻑했었는데요. 지금 여기 약간 부드럽죠. 근데 얘를 딱 떼볼게요. 딱 떼면은 얘가 약간 움찔하면서 뻑뻑해져요. 그러니까 이게 차이가 있네요. 플라스틱과 메탈인데 이 메탈, 이거 메탈 있죠. 메탈 딱 버텨주는 거랑 이 플라스틱이 약간 눌려가지고 거랑 구동계통이 틀려지네요. 되게 뻑뻑한데 아까 요거를 탁 바르니까 여기서 턱이죠, 턱. 턱을 탁 해주고 여기 턱이죠, 턱. 턱 밀어주니까, 자 보세요. 이를 탁 밀어줘서 탁 들어가니까 약간 좀 부드러워요. 부드럽죠. 야, 이게 신기하네요, 여러분들. 어퍼 데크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네요. 샤시가 약간 휘었다는 얘기 같아요. 그쵸? 자, 여기서 사살. 자, 자료가지 144, 124 시리즈 있는데요. 하나, 둘, 셋, 넷, 요거지. 어퍼 데크 메탈로, 플라스틱보다 메탈이 확실히 낫긴 낫네요. 충격받을 때도 버틸 것 같습니다. 이런 경우가 없어야 되겠죠. 자, 재고번호 144001-1235. 자, 그 다음에 샤프트는 1235R. 자, 이렇게. 여러분, 진짜로, 뭐랄까, 옵션이 이유 없는 옵션은 없다는 말이 있어요. 옵션이 나온 이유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착도 잘 해야 되겠죠. 이렇게 마무리 잘해서 출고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144, 124 시리즈 더블 토이즈 총판 RC라이프와 함께합니다. 자, 수입천 VTX코리아. 오케이, 잘 달려보겠습니다. 짱이에요, 짱. 짱입니다. 구형은 파란색인데 이거 우리께서 걱정돼서 전화하셨는지 이게 검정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거 히트싱크 검정색이에요. Yes, 좋습니다. 출고 준비할게요.